안녕하세요, 깽국입니다.
안녕하세요, 용가리입니다.
아, 내가 먼저 할게. 잠깐만. 안녕하세요, 깽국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용가리입니다.
자, 오랜만에 우리 가리형이랑 나왔어요. 이 가리형이랑 요즘에 왜 이렇게 안 찍냐고 자꾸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았어.
시간이 안 맞으니까 어쩔 수 없지.
그렇죠, 여러분 시간이 안 맞았습니다.
<laughs>
저희도 먹고 사냐고 <laughs> 직업이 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적 여유가 없어서 못 만나고 있었는데 오랜만에 빙어 잡으러 나왔는데 지금 지촌리 빙어의 성지죠. 근데 절대 안 나와 지금.
거기 안 나와.
와, 난리가 났습니다. 이상기온.
용어만 나오더라. 나와도 몇 마리 안 나와.
그치.
예.
이 이상기온으로 지금 물고기들도 잘 안 나오고 있는데, 자, 오늘 나온 것은 비밀 포인트입니다. 이거 진짜 뭐 춘천에 기본적으로 아시는 분들 거의 없고요. 춘천 토박이 분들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제가 며칠 전에 답사로 왔어요. 근데 빙어가 돼지 빙어로 마리수가 엄청나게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또 가리형한테 콜을 했죠. 아, 오늘 가야 된다. 오늘 가서 무조건 빙어 잡아야 된다. 여러분께 보여드려야 된다 라고 하고 왔으니까.
확실히 나오는 거 맞아?
아, 그럼.
어? 확실해?
봤다니까 진짜. 여러분 진짜
확인을 못 해가지고 내가. <laughs>
거짓말 아니고 진짜 엄청 많이 나옵니다. 이곳을 진짜 뭐 알려드릴 수는 없어요, 그지? 왜냐면은 이쪽이 조금 민가도 많고, 좀 알려지면은 조금 그런 부분이 있어요.
알려주면 좀 그럴 것 같아.
하지만 여러분 방법은 있습니다. 저희가 멤버십을 오픈했어요, 그죠? 어?
오픈했지.
멤버십을 오픈했는데 모든 뭐 포인트를 다 알려드린다기보다는 정말 중요한 포인트들 이렇게 좀 나눠져 있어요. 멤버십도 단계가 그렇기 때문에 모든 분들에게 다 오픈할 수는 없지만 조금 이제 순차적으로 다 이제 나눠서 포인트 중요한 것들 정보들을 많이 좀 드리려고 하니까 여러분 멤버십도 좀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그치. 나눠져 있지. 나눠서 옮기는 거지.
자, 말이 길었습니다.
가자.
오픈이. 말이 길면 안 돼요. 낚시꾼은 바로 준비해서 낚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출발하자고 빨리. <laughs> 가자고.
여기가 수심이 깊더라고.
그래?
자, 어우, 많이 얼었네.
많이 얼었어? 한 20cm 돼?
잠깐만, 한번 확인해 볼게. 한번 확인해 볼까? 아주 깔끔하게 뚫었다.
깔끔하게 들었어.
깔끔하게 뚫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주변에 얼음 뚫었으면 깨끗하게 치워줘야 돼요. 그래야지 낚시하다가 얼음이 들어가지 않아요. 아, 나 이거 손 담가야 되나, 형?
뜰채.
아, 이게 잘 안 돼.
하루 이틀 해?
형, 이만큼.
뜰채로 그냥 막 들으니까 그거를.
아, 더워서 한번 담가봤어.
진짜. 거짓말 칠래?
자, 여러분 요만큼이에요, 요만큼. 이만큼이면 15cm 넘어. 자, 15cm 정도 얼었습니다.
차가 들어와도 거들하겠다.
아, 성복이 형 거까지 이제 두 개 뚫었습니다. 열이 나네, 열이 나. 형, 이렇게까지 뚫었는데 안 나오면 어떡하지?
응? 우리에게는 하나가 더 있는데?
뭐가 있어? 아, <laughs> 자, 여러분.
우리에게는 하나가 더 있는데?
맞아. <laughs> 여러분, 중요한 걸 우리 또 가리 형이 갖고 있어서 챙겨왔습니다. 아, 그것도 보여드려야지. 자, 우선 빨리 준비해서 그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준비해주세요.
뭘 준비해야 되지? <laughs>
디퍼를 넣어야죠.
자, 여러분, 이 수심과 어군을 탐지할 수 있는 이 디퍼란 제품입니다. 자, 내돈내산, 그지?
내
내돈내산으로 <laughs> 자, 디퍼 해서 이제, 아, 오케이.
아직 안 들어가. 들어가는 중이야. <laughs>
다 됐나요?
다 됐어요.
뭐 수심이 어때?
5m 70.
<gasps> 자, 5m 70.
이게 다 어군이야.
여러분 <laughs> 바글바글합니다. 다 어군입니다. 근데 못 잡으면 우리가 뭐가 돼?
이게 다 어군이야. 이게 다 빙어야.
자, 지금 봐봐. 5m 7 수심에 빙어가 지금 5m 바닥권부터 3m 3까지, 3m 30까지 지금 어군이 지금 분포되어 있고요.
3m지. 어.
자, 준비해서 빨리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령이 물고기 담은 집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아까 아이스 오거로 이렇게 다 뚫지 않고 조금만 뚫어주고요. 자, 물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물기를 지금 씁니다. 오,
야, 물이 따뜻하다.
그래, 오늘 날씨 진짜 기가 막혀.
<laughs>
날 잘 잡았어.
됐어. 이제 슬슬 들어가자.
자,
천천히. 물 천천히 들어가자.
이렇게 물이 다 들어오면은 빙어가 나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왔다 갔다 하지 말라고 이렇게 눈으로 눈길을 딱 막아주면 끝입니다.
끝.
자, 여러분 지금 수심 찾냐고 놓고 있는데 미끼도 안 달았어요. 수심 맞추고 있어요 지금.
어.
야,
빠졌나?
뭐야? 여러분 보이시죠?
미끼도 안 달았는데 왜 이래?
잡힌 거 아니야? 한번 그거 줘봐.
나? 우선 잠깐만. 살짝만 감아보고. 들어봐, 막 들어가. <laughs>
자, 여러분 미쳤습니다.
막 들어가잖아요.
뭐야, 나, 야, 뭐야, 시작도 전에 잡혔어. 여러분 미끼 우와, 야, 씨. 야, 여러분 바늘 5개짜리인데 장난 아닙니다, 사이즈.
미끼도 안 달았는데. 야, 미끼 안 달아도 되겠는데?
야, 미끼 안 달겠습니다. 미끼 안 달고 할게요. 형, 근데 그거 알지?
미끼 안 달아도 되겠는데?
빙어에 대한 예의가 아닌 거.
아, 야, 예의, 뭐. 아유, 야, 떨어졌다. 가라. 안 돼, 안 돼, 안 돼.
참나.
나 분명히 미끼 안 달았어.
아, 알아.
맞지?
봐봐. 내가 그래서 지금 봐봐, 형. 부대기랑 이거 하려고 끌려고 했는데, 여러분.
그러니까.
야, 미끼 나도 그냥 달지 말고 놓볼까 그러면 빨리? 자, 여러분 미쳤습니다. 너무 깊어서 좀 애란데.
너무 깊어서 에라야. 나도 엉켰어.
그거 빼고는 야, 5m 7 미끼 안 달아도 또 이게 또 거기 말고도 여기서도 먹히네.
그니까. 내가 아는 그 사람이 그랬잖아. 어? 이거 하면 안 된다고. <laughs> 미끼 없이 하면 안 된다고.
예의가 없다 그랬는데, 와, 야, 형 미끼 달지 마. 미끼 달지 마.
그니까.
<laughs> 여러분.
내가 말했잖아. 미끼 없어도 된다니까.
우와, 사이즈 봐. 자, 미끼 없어도 됩니다. 진짜 거짓말 아닙니다, 여러분. 미끼 안 달았잖아.
그니까.
우와.
아, 이거 퇴근해. 뭐야, 형 떨어진데 밑에 다시 걸렸어, 바늘에. 근데 또 입에 걸렸어.
그니까, 얼마나 많은 거야.
와, 여러분 근데 좀 바늘이 중요해요. 제가 와,
야, 뭐야 이거. 뭔데? <laughs> 내려가지를 못하네.
그러니까 이 바늘이 좀 중요한 게 뭐냐면은 저희 1호짜리 지금 얇은 거 바늘 쓰거든요. 제 영상 보시면 재작년이지? 와, 재작년에도 미끼 없이 이 바늘로 엄청 잡았어요.
아,
지금도 보시면은 그냥, 아, 이게 뭐야, 이거 봐봐, 봐봐, 여봐, 여봐, 봐봐, 봐봐.
가만히 놔둬도 먹어. 그러니까 가만히 놔둬도 먹어.
미쳤다. 구데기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빙어에 대한 예의는 오늘 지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오자마자 와, 무거워, 무거워. 묵직합니다, 묵직해.
다 내려가기 전에 걸려.
그냥 와, 지금 <laughs> 아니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야, 진짜 크다, 사이즈.
이거 봐요. 야.
응?
<laughs>
그러니까 야, 이거 뭐야.
나는 후킹도 안 하고 있어 그냥.
여러분, 겨울에 솔직히 구데기 끼기 귀찮잖아요. 바늘 작으면 끼기도 힘들고, 그리고 이제 그 가족 단위 여성분들이랑 아이랑 오면 구더기 이제 만지기 좀 힘들어 해요. 그러면은 진짜 이걸로 하면 돼, 그죠?
그럼 없이 하면 되지.
여기입니다. 여기에요. 구더기는 필요 없다.
야, 꼭 두 마리씩인데?
야, 무조건 두 거리는 됩니다.
<laughs>
지금 바늘이 5개짜리, 5번짜리, 그지?
어.
1호. 여러분 꼭 오실 때 낚시방을 가세요. 비싸지 않습니다. 빙어 바늘 얼마 안 해요. 그래서 이제 조금 얇은 걸로 하면 좋은데 나는 더 욕심이 나서 더 작은 걸로 하겠다. 자, 비추. 우선 구더기를 낄 수 없고요. <laughs> 하기가 힘들어. 우와, 뭐가 잡혔는데 저는 지금 찌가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laughs>
넌 꼭 한 마리씩이냐 왜?
아니, 이렇게 크냐고. 이렇게 커도 됩니까? 예의 없는.
돼지 빙어야.
야, 장난 아닙니다. 아니, 이거 뭐 내가 보기엔 형 이거 1시간도 안 돼서 100마리가 뭐야. 더 잡을 것 같아.
나도 줄 거 있어.
아, 나 죽고 있다고?
어.
오케이.
받아.
잠깐만. 아, 그냥 통째로 갖고 와, 형이. 나 지금 줄 내려요. 고패질도 필요 없어. 나 그냥 바닥에 내려놓을래.
받아. 으쌰.
오, 와. 우와, 이쁘다. 웃음 표시. 여러분, 웃음 표시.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야, 이거 스마일도 있는데 이찌로 한번 해볼까?
더 고를래?
지금. <laughs> 자, 여러분 엄청납니다. 이 항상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찌들은 우리 가리 형이 직접 집에서 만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따로 팔지는 않습니다. 너무 귀엽고 너무 이쁘게 우리만의 색깔을 가질 수 있게 이렇게 가리 형이 손재주가 좋아서 했는데, 자, 우선 형이 줬으니까 나 바로 쓸래. 나 이거 웃음찌, 스마일찌 있네.
바로 쓸래? 이게 받쳐질라나 근데?
아니, 바꾸면 되지.
있어볼래?
그것도 줘. 그냥 줘.
<laughs> 그냥 줘?
다 줘. 자,
야, 다 주는 건 안 되고. <laughs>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 스마일찌 너무 이쁘죠? 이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일찌, 우리 가리 형이 만들어준. 오, 입질. <laughs>
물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 물고 얘가 뜨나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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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너무 많아, 애들. 아, 바닥에.
와, 미쳤다. 미쳤어. 오늘 날 제대로 잡았다.
날 제대로 잡았어?
끝났네, 끝났어.
왜 꼭 한 마리씩이야, 근데?
어휴, 어휴. 아, 이 스마일치 찌니까 나 기분이 더 좋아지는데요? 고마워, 잘 쓸게. 내려가는데 한참 걸리지만 내려가면은 뭐 예민하지도 않아. 그 미끼 없이 여러분 고패질에 지금 나옵니다. 제가 보기에. 그리고 곤쟁이 챙겨주셔야 돼요. 이 구더기 안 끼면은 어차피 뭐 이 어군을 모으려 그러면은 곤쟁이는 좀 풀어가지고 이 어군이 빠지지 않게끔 좀 잡아주는 게 좋긴 한데, 아까 뭐 곤쟁이 안 풀어도 어군은 엄청 많았어요. 그래서 꼭 그거 없더라도 아, 뭐 다시 나갔다 왔다 이렇게 안 갔다 오셔도 돼요. 묵비권 행사에 왜 말 안 해? 어?
아, 얘기하고 있으니까 얘기를 안 하는 거지.
오랜만에 왔는데 좀 구독자분들께 좀 얘기 좀 해봐. 상황이 어떻다고.
상황은 안 나와. 너만 나오는데? <laughs> 아니야, 없어, 야.
뭐 잡은 것 같은데 형도?
<laughs>
야, 근데 하나같이
사이즈가 너무, 너무 커.
엄청납니다. 사이즈 하나같이 지금 작은 게 없어요. 미쳤네.
야, 근데 수심이 너무 깊어. <laughs> 푸는 데만 이래야.
아, 근데 형 지금 전국적으로 안 나오고 이 지촌리 알지?
그러니까 성지가 안 나오니까.
현지사 지촌리 빙어의 성지인데 전혀 안 나오고 있습니다.
왜 애를.
아침 일찍 밤 이렇게 막 나온다고는 하는데 거의 진짜 뭐 한두 마리 다섯 마리 이렇게 잡으시고 거의 그냥 빙박의 개념으로 놀러 오시잖아.
그러니까 빈박을 해도 안 나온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냥 즐기고 뭐 하는 것도 좋긴 한데 그래도 잡아야 맛이잖아.
응.
이 봐봐봐. 미친 듯한 이 찌 움직임. 응?
난 꼭 두 마리야. <laughs>
이게 저희가 지금 바닥채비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많이 안 걸리는 건데, 아까 5m 7이었지.
어.
5m 7이었는데 5m 7부터 3m 3까지 지금 어군이 형성되어 있는데 저희는 지금 단차가 50밖에 안 돼요.
아,
그렇기 때문에 완전 바닥만 노리고 있기 때문에. 오오 형 봐. 오오 무거워. 나 요번에 5개 다 잡은 거 아니야?
무거워. 그건 아닌 것 같아.
자, 우선 그렇기 때문에 조금 상층을 노리면 더 많이 잡힐 수 있다는 거. 지금 바닥만 물진 않고 있어요. 거의 위에 것만 물고 있기 때문에 빙어들이 좀 많이 떠서 지금 입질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빙어가 제가 손이 엄청 큰 편인데 다 지금 제 손가락보다도 커요. 이거 지금 튀김 정도는 잡았어요.
그럼
뭐 구더기도 안 끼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아, 근데 이 구더기 안 끼고 하는 게 진짜 웃겼던 거야.
튀김 한번 해먹을 거 되지.
그때 우연찮게 알았잖아.
그러니까
근데 이게 여기서도 먹히네. 그럼 얼마나 많다는 거야 지금.
아직 많지 바닥에는.
와, 들어가면은 찌가 자빠져 있거나 들어가거나 둘 중에 하나야.
쓰지를 못해. <laughs>
야, 디포 또 들어갑니다. 디포 또 들어가.
야, 저 지금 귀찮아서 지금 안 드는 거야.
어디 갔어? 어?
나 이거 귀찮아서 안, 아니, 왜, 아, 봐봐 형.
귀찮아서 안 되는 거야? 확실해?
이거 지금 산천어 송어 잡는 낚싯대인데도 막 덜덜덜덜 거려요 지금.
둘 다 똑같은 낚시잖아.
이거 봐, 이거 봐.
한 마리인데? 바닥에서 먹는데?
바닥에서 먹었네? 여러분 골고루 먹네요. 골고루 먹어요. 골고루 먹고.
아래로 가라앉았어.
알을 가졌다고? 아, 아래로 가라앉았다고? 난 알을 가졌어 그런 줄 알았지.
아래로 가라앉았어. 위에 있었잖아.
지금 바닥권 5m 5m 바닥권으로 지금 갑자기 가라앉았습니다.
근데 아래로 가라앉았어.
그러면은 상관없어요. 저희는 바닥채비기도 하고 우선 구데기 안 끼니까 너무 신나네.
<laughs> 편하니까?
구더기 이거 시즌 초반에 저 영상 그때 산 건데 냉장고에 보관하고 있었어요. 못 가서 안 나와서. 제가 보기엔 이제 이거 파리로 변할 것 같아요. 쓸 일이 없을 것 같아요. 또 물었어, 또 물었어. 그냥 물어. 이거 봐, 이거 봐봐. 찌봐. 오도방정.
오두방정이야?
이게 이제 내 전매 특허 찌로 써야 되겠다. 이 스마일 찌 되게 마음에 든다. 와, 찌가 형 서 있어, 떠 있어. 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오, 잠깐만.
내 거 봐.
왜 안 와? 형이랑 나랑 걸렸다.
뭐야.
아이, 형 누가 풀을 거야? 형이 풀어. 가면 안 되지.
내가 풀라고? 아니, 어떻게 했길래 그걸 여기까지 왔어.
풀어, 풀어. 잠깐 풀어봐. 바늘이 걸렸어. 됐어. 자, 여러분 보셨죠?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에요. 이게 깊어서 엉킬까봐 거리를 뒀는데도 이 빙어들이 너무 크고 이 힘이 좋으니까 이 간격인데 지금 한 거의 80, 70? 그지?
그치?
80, 70을 거리를 떼었는데도 엉킬 정도로 지금 빙어들이 물고 늘어집니다.
응. 아까 왜 여기다 뚫으려고 그랬던 거 아니야?
그렇지. 여기 뚫었으면 오늘 집에 갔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것도 많이 잡히면 형 빨리 걷어. 난 엉킨다? 나 또, 형, 뭐야? 뭐야?
또는 아니지.
나 지금 되게 무거웠었는데? 블루길 아니었을까?
<laughs> 블루길 있어, 여기?
배스도 있대.
아, 그래?
블루길 낚시 와야 되나? 자, 여러분 찌 한번 보고 가시죠.
찌 한번 보고 가?
찌맛 한번 보시죠 이제. 찌맛도 되니까 갑자기 안 무네? 이럴 수가 있나? <laughs> 여러분 유튜브 어렵습니다. 예, 뭐만 한다 그러면 안 나오고, 잘 되다가도 뭐만 하면 비 오고 태풍 오고 엄청납니다.
그니까, 아.
쉽지 않아요. <clears throat> 자, 방송을 안 해. 방송을 안 해. 오, 찌 들어가는 거 봐.
방송을 알아?
이야, 대박입니다, 대박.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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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오, 오, 야, 이 정도면 형 열빙어 아니야? 어? 사이즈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아니, 구데기 없는데 진짜 얘네 왜 무는 걸까? 궁금하네.
움직이니까 그냥 먹는 거지.
고패질 안 해도 먹을걸?
바닥에 하도 많으니까.
그러면 내가
지나가다가 보이니까 먹는 거야.
고패질 안 하고 한번 놔볼까요?
그래도 먹지.
먹나?
어.
자, 지금 고패질 안 하고 놨어. 고패질 안 하고 과연 고패질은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아니다. 아닌가?
아닌가요?
아, 얘가 너무 없네. 그지? 구더기도 안 꼈는데 고패질 정도는 해주자.
배 정도 해줘야 돼?
그래. 그 정도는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
안 하니까 형 반응이 너무 느려. 오, 봐봐, 봐봐, 봐봐. 고패질 하니까 먹었잖아. 아, 계속 끌고 들어가, 얘가.
입질 살짝 할 때는 채줘야 돼. 그래야지 걸리지, 입에.
여긴 그런 거 필요 없어. 내 보니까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laughs>
왔죠, 왔죠? 까불죠, 까불죠? 네네네. 까불죠?
까불죠.
까불죠? 있지? 약간 눈사람 같으면서 너무 이쁘다. 오, 까불어, 까불어. 까불이야? 까불었어, 까불었어. 그만 까불어, 이제. 야,
이거 팔찌에 있던 거 뺀 거야.
팔찌 있던 거? 역시 손재주 하나는 가리형이야.
안 쓰는 거 있어가지고 그냥 팔찌에 있는 거 잘라버리고 그냥 낀 거야.
잘했어. 기가 막혀. Good good. 자, 지금 어군을 좀 모으기 위해서 곤쟁이를 한번 풀었습니다. 곤쟁이를 풀고 한번 이제 낚시도 한번 해보고 디퍼 한번 찍어서 얼마큼 모이는지 그것도 한번 봐볼까?
빙어가 아니라 곤쟁이가 떨어지는 거야.
잠깐만.
천천히 내려가잖아.
자, 이게 천천히 내려가는 게 이게 곤쟁이가 떨어진, 아, 맞네. 곤쟁이가 지금 흐르고 물고기 다 어디 갔어?
그러니까 다 안 보여.
물고기 지금 다 빠졌네?
<laughs>
자, 여러분, 물고기가 우선 다 빠졌습니다.
바닥에 온다.
아, 지금 오는 거야? 아, 곤쟁이 들어가니까 오는구나.
바닥에 온다.
자, 여러분, 곤쟁이 중요합니다. 구더기 필요 없고 곤쟁이 잡으세요.
여기 빨갛게 보이잖아. 이게 고기야.
아, 빨간 게.
다 줄 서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자, 흔들어 제껴. 곤쟁이 풀었으니까 고패질을 해줘야죠. 어군이 곤쟁이가 들어가자마자 들어왔어요. 그지?
응.
아, 바로 바로 입질 온다. 확실히 구더기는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물고기가 많고 자리가 좋으면은 뭐 고패질과 고패질과 이 곤쟁이를 좀 풀어주면은 어군만 확보가 되면은 빈바늘도, 오, 형, 나 블루길이다.
확실해? 아닌데?
아니네.
<laughs>
왜 이렇게 힘을 쓰지? 장난 아닌데?
왜 널 잡고 그래?
두 군데 다 잡았어.
아, 진짜로.
<gasps> 여러분, 이 바늘이 얼마나 날카로우면은 살짝만 걸려도 다 나가요. 완전 끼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 옷에 걸리면 거의 안 빠져요. 바늘 잘라내야 되는데, 그래서 여기서 꿀팁 또 하나. 아이들이랑 오면은 아버지나 어머니가 직접적으로 옆에서 같이 해주실 거 아니면은 아이들 거는 무조건 그냥 좀 굵은 바늘로 해주세요. 그리고 작은 거는 부모님들이 하되 옆에서 같이 도와주셔서 끼지 않게끔, 바늘에 걸리지 않게끔 해서 해주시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 아, 요즘 옷 고가고 뭐 다 그런데 걸리면은 옷 다 뜯어져요.
여기는 굵은 바늘 써도 돼.
자, 그리고 지금 찌가 안 들어가 떠 있어.
찌가 안 들어가?
여봐, 여봐, 봐봐, 봐봐. 야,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냅다 잡으시면 돼요.
빙어 기름지렁이. <laughs>
여러분, 이게 빙어 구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요 뒤에 보시면 요 지느러미가 있어요.
이 기름지느러미라고 이 빙어만이 갖고 있는 거거든요. 빙어는 원래 바다 물고기예요. 근데 이제 담수화돼서 육봉형으로 지금 바뀐 건데, 이거를 여기까지 들어올 수는 없겠죠, 당연히 빙어가.
은어도 있어.
근데 이게 아마 그 내가 알기로는 일제강점기 때 이 빙어를 담수화를 시키려고 이거를 좀 저수지나 강에 이렇게 좀 많이 푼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겨울 물고기인데 이 냉수어종이에요. 추울 때는 이렇게 상층에도 뜨지만 더울 때는 깊은 곳에 좀 머물고 있다가 나와서 산란을 하려고 상층으로 뜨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겨울에 이렇게 빙어 낚시 옛날 저희 선조들도 많이 하셨고, 그때는 이제 뭐 많이 추웠는데 <laughs> 지금 그렇게 춥진 않고, 우선은 이제 바다 물고기라는 거, 냉수어종이라는 거, 겨울 대표적인 냉수어종, 또 이렇게 겨울에 쉽게 잡히는 이 빙어인데 올해는 유난히 안 잡혔습니다. 안 잡히고 있고요. 이곳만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제가 좀 이곳을 어떻게 좀 우연치 않게 지나가다가 한번 들렸는데, 어르신들이 낚시하는 거 보고 좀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이쪽은 원래 동네 분들이나 좀 알고 알려지지 않은 곳이라서 조금 깨끗하고 유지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뭐 이곳에 오시면 어디든 마찬가지예요. 무조건 낚시를 가시면은 쓰레기 내가 가져온 거는 무조건 그대로 가져가고 내가 머문 자리는 티도 안 나게 하고 가는 게 이거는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이걸 잘 지키셔야지 여러 군데에서 이제 낚시하는데 무리가 없고요. 자꾸 이제 지저분해지면은 낚시할 수 있는 공간들이 점점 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은 저희가 지키고 즐기는 거 너무 좋습니다. 꼭 그런 거는 유념하셔서 깨끗하게 내가 머문 자리 기본입니다. 기본. 그죠?
기본. 기본 중에 기본.
기본 중에 기본. 자, 우선 잡아. 또
쉬지를 못한다.
너무 많이 나오니까
빠졌어. 올라오다 빠졌어.
나도 쉬지 못했어.
너 쉬었는데?
계속 이빨 터냐고.
그러니까.
<laughs> 이게 지금 저희 쉬면서 떠들면서 뭐 이렇게 마리수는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하고 있지, 아마 이거 진짜 열정적으로 잡으면은 2, 300마리는 뭐 우습기도 하고, 한 시간에 200마리 그냥 잡습니다.
진짜 잡으려고 마음 먹고 잡았으면은 우습게 잡을 것 같은데. 응.
어차피 구더기를 지금 안 끼고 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유리해. 미끼 갈 시간도 없고 필요도 없고 뭐 달 필요도 없고 뭐 할 시간 그 시간 동안 물고기 잡으면 되니까. 근데 물고기 잡으면 되는데 나 이거 왜 자꾸 자빠지니? 자, 왜 그렇게 커?
어우, 야. 아, 송어 잡는 것 같아. 어우, 뭐 이렇게 힘을 써?
어마어마한가 본데.
야, 씨, 이렇게 조그만 게 힘을 이렇게 써? 와.
뭐 3마리 4마리까지는 안 잡혀도 지금 한 2마리씩은 꼬박꼬박 거의 잡혀요.
그러니까
한 마리든. 대신 근데 한 마리가 사이즈가 웬만한 두세 마리 정도의 그 정도의 이제 크기가 돼요.
힘을 너무 쓰는데?
여긴 빙어가. 그렇기 때문에 뭐 몇 마리 안 잡아도 그냥 100마리, 200마리 잡으면 양만큼은 됩니다.
딱 튀겨 먹기 딱 좋겠다. <laughs> 불 푸는 게 너무 힘들어.
그래서 지금 이거 쓰는 거야. 견지대로 하면 여러분 겁나 힘들어요. 바람 불면 다 날리고 이거 언제 돌리고 있어. 이 릴에 로드 이거 얼마 안 해요. 여러분 알아보시면 뭐 저렴한 것들도 많기 때문에 아이들이랑 좀 자주 다니시고 이제 가족분들끼리 다니면 이거 말고도 전용 빙어 채비가 있어요. 근데 그건 좀 비싸. 좀 부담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이거 사면 송어 산천어, 빙어 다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릴 한 3만원 정도 했나?
아, 3만 원 안 해.
3만원도 안 했죠.
응.
낚싯대도 한 2만원? 저는 조금 그나마 그냥 얼음 낚시를 하기 때문에 요걸 산 거지, 이거보다 더 저렴한 거 있어요. 세트로 15,000원, 만원 이런.
어. 근데 거기 줄만 좀 하면 되지.
대신 여러분 줄은 갈아야 돼요. 줄이 제일 중요합니다. 줄이 너무 굵어도 안 되고 너무 얇아도 안 되고, 막줄 쓰면 꼬여가지고 잘 풀리지도 않고 하니까 대신 줄만 좀 갈아주시면은 쓰는 건 무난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아, 오랜만에 나왔더니 <clears throat> 쉬지 않고 떠들게 되네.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 드리려고. 아, 중간에 한번 더 얘기해야지. 여러분 멤버십 가입하시면 많은 정보와 포인트, 여러 가지 그런 정보들을 제가 좀 업로드해서 여러분들께 제공을 하려고 한다고 저번에 얘기 드렸으니까 멤버십 가입 좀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오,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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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이게 찌 맛이지. <laughs> 눈, 아니 붕어야? 붕어 낚시 이렇게 벌렁 눕지 않아?
물고 올라온 거지.
그러니까.
응.
아니 얼마나 힘이 세다는 거야. 내가 지금 밑에 이 봉돌을 달았잖아. 우와, 이게 제일 크다. 이 봉돌을 달았는데도 여러분 이 봉돌을 무게를 이기고 얘네가 올라옵니다.
끌고 올라오는 거지.
그러니까
물고 이렇게 오른 거야.
대단해. 그 정도로 지금 빙어가 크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 배고파. 아침 안 먹고 왔더니. <laughs> 컵라면을 좀 끓여 먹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예요.
컵라면 끓여 먹을까?
자, 여러분 낚시 먹고 하겠습니다.
걷어놔야 돼. 근데 <laughs> 니 거만 넣어놔.
형, 아니야, 형 낚시해.
내 건 걷어놓을 테니까. 응?
형 낚시해.
왜?
내가 끓여줄게. 형 낚시해. 오랜만에 왔으니까 형 낚시해. 내가 끓여줄게. 아, 날씨가 안 추우니까 그냥 번호로 되겠어.
불이 금방 붙어?
자, 쓰레기는 제가 잘 챙겨갈 거고요. 이런 데 오면 또 이렇게 따뜻한 겨울은 우동이지.
그럼.
우동을 아주 여러분 그 찌는 막 들어가고 있어요. 고패질도 안 하고 있는데 형 한번 저거 보여드리면 안 돼? 형 내 찌 사라졌어 거의.
아니,
장난 아니야. 아니 고패질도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왜
지금 아, 자동 고패질이야. 물고 흔들면은 그게 고패질이네. 또 잘 되다가 또 카메라 들이대니까 또 얌전하다잉. 어?
유튜브를 아는데?
방송들을 알아? 응? 어허, 그러는 거 아니야 너네. 빨리 움직여봐.
딱 고정.
지금 깔짝깔짝 할 것 같아.
어.
에이, 나 찍어줘 그냥. 쟤 움직인다 이제. 저봐, 저봐, 저봐. 알아.
들어가, 들어가.
들었어, 들었어.
야, 눕는다.
<laughs> 붕어야, 붕어 거의.
<laughs> 누워, 누워, 아주.
오, 왜 이렇게 잘 끌어?
아.
오, 불 꺼, 불 꺼.
오늘 날 뜻하잖아.
야, 무섭다, 무서워.
무서워?
형, 김이 나서 안 보여, 물이. <laughs> 안경에 김이 껴서.
스톱! <laughs> 스톱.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아니, 난 적게 줘.
그래? 난 좀 많이 먹을래. 먹자, 형. 먹어보자. 먹어보자. 형, 이거 형 거야. <laughs> 물이 없어. 그지?
확실해, 내 거?
어.
<laughs>
여기 또 이거지. 야, 좋았어. 먹어보자. 얼음판에서 먹네. 우동. 맛있네.
얼음판에서 먹는 게 제일 맛있다.
와. 맛있어, 맛있어.
그러니까 자리 옮기시나 보다.
아, 아침 안 먹어서 맛있어. 아, 역시 추울 때 우동이지. 말도 안 하고 먹는데. 와.
먹는데 집중해야지.
와, 와, 속이 풀린다. 나 어제 술을 안 먹었는데.
속이 풀려? 술 안 먹었는데 속이 풀려?
내가 초반에 얘기해야 하지 않았나? 구독자분들께?
뭘?
애기가 안 했나?
응.
아, 여러분 얘기 안 했나? 이제 제가 쌍둥이가 낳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첫째가 있는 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아이가 셋이 됐어요. <laughs> 그래서 저 와이프가 출산한 지 얼마 안 돼서 영상이 계속 못 올라오고 있었어요. 근데 오늘 좀 시간이 돼가지고 와이프 조리원에 가고 아이는 장모님이 좀 봐주시고 이렇게 오랜만에 가리 형이랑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좀 영상 업로드가 쉽지만은 않아요. 그래도 열심히 한번 노력해서 열심히 한번 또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치, 쉽지만은 않지.
자, 다자녀 아버지가 됐습니다. 다둥이 아빠.
한 번은 다 자는 받았어.
맛있죠? 오랜만에 나와서 더 맛있나?
<laughs> 그런 것도 있고. <clears throat> 쓰레기는 갖다 버리고. <clears throat>
저도 국물까지 다 마실 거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만 하지 마세요. 먹지 말래도 먹을 거예요. 배고파서.
뭐 이렇게 빨리빨리 먹어, 뭐해.
먹고 낚시하자고. 알았어. 자, 우선 <coughs> 형부터 낚시해. 그럼 나 먹을게. 너무 뭐 많이 잡는 것도 의미가 없어서 우선 밥 먹었기 때문에 정리하고 이제 갈 생각입니다.
정리하고 가자고. <laughs>
여러분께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온 거지 뭐 많이 잡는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어차피 지금 잡으면 계속 잡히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잡지 않고 저희 마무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치.
퇴근하자고.
퇴근하자고.
응.
고생했어.
퇴근해볼게요.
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좋은 영상과 정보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멤버십 관심 좀 많이 가져주십시오, 여러분. 자, 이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고생했어. 가자.
가자고.
응, 가자, 가자, 가자.
이거 감아야 될 거 아니야.
응, 천천히 가마. 자, 오늘 뭐 30분 했나? 라면만 끓여 먹고 가네, 그지?
그니까.
자, 정보 드리기 위해서 한 거니까 이건 다 살려주고 갈게요, 그냥.
가자.
우와. 천천히 형, 천천히. 내가 이거 빨리 가면 안 돼, 형. 천천히, 천천히. 응. 자, 우선 다 살려주고.
야, 얘네 올라온다. <laughs>
그러게. 자, 싹 치우고 정리했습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